손가락 누르기 레벨 일. 기대효과. 손가락 압박으로 손가락 근력 및 손가락 마디 관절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손의 기초적인 움직임을 위한 근력을 회복하는 운동입니다. 운동 목적. 손가락을 활용한 기본 동작입니다. 일상생활 적용. 초인종 누르기, 리모컨 누르기 등에 적용됩니다. 일. 손등이 하늘을 보도록 책상 위에 손을 올려둡니다. 이. 엄지부터 약지까지 책상을 가볍게 눌러줍니다. 삼. 내가 줄 수 있는 힘의 육십 퍼센트를 활용합니다. 사. 시선은 수행하는 손을 향합니다. 운동시간 삼에서 오 초, 쉬는 시간 일 분 이상, 삼 세트.